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예, 무슨 책을 보고 계세요? <laughs> 아니, 책을 보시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런 걸 북카페라고 하나요, 요즘?
예.
네, 시장님.
카페하고 도서관하고 어떻게 다른 거예요?
항상 생각나는 게 책이거든요.
군포가 책의 수도였는데 책나라 군포를 90% 가깝게 필요한 거 정말로.
대왕님답게
그리고 실현 가능한 거.
네.
우리 공무원들이 일 다 한 거죠. 일을 하게 해주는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
시장이 혹시 시키더라도 옳지 않다고 판단되면 그건 절대로 하지 말아라.
거부를 했어요.
합니다.
인사불이익 같은 거 없을까요?
아, 절대 없죠. <laughs> 인위적으로 관광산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하면 실패합니다. 그거는요. 그 삶의 질을 보러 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저는 뭐 모든 게 부족한 저를 시민들이 어떻게 해서 나보고 시정을 맡겼을까. 내가 하여튼 군포 시민들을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아, 여기는 카페인데 도서관 같기도 하고 참 보기 좋네요.
그니까요. 이런 걸 북카페라고 하나요, 요즘?
<laughs> 예.
<laughs> 네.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카페하고 도서관하고 어떻게 다른 거예요?
시장님. 아, 같은 공간으로 보시는군요, 시장님은.
카페인데, 예.
네, 역시 남다르십니다. 네.
예.
<laughs> 네.
책이 있는 곳은 다 도서관으로 봅니다.
네.
근데 여기는 차를 팔잖아요. 근데 참 책과 그다음에 향기로운 차와 참 잘 어울리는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또 지금 창밖으로는 자연경관이 너무 예뻐요. 이곳, 이 장소, 초막골 생태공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시장님. 이곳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 초막골 생태공원을 얘기하면은 이게 제가 이 공원을 만들겠다고 시작을 하고 나서 14년 만에 준공을 한
네.
네, 네.
겁니다. 그래서 그 안에 여러 가지 좀 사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만들어냈고요.
아마 앞으로 세월이 흐르면은 군포의 가장 좋은 명소가 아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16년을 좀 책임지고 계시는 건데 이 초막골 공원 이외에도 항상 시장님을 뵈면은 항상 생각나는 게 책이거든요.
그쵸.
이 또 책나라 군포, 뭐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국을 하셨어요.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이 군포와 책은 어떤 관계일까요?
이 책 읽는 도시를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한 것처럼 잘못 알고들 계시는데 98년도부터 시작이 돼서 그동안에 하드웨어를 쭉 만들어 오면서 이제 이 14년도, 그러니까 14년도에 정부에서 이제 책에 어떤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면서 대한민국 독서대전이라는 행사를 제일 먼저 군포에서 시작을 하고, 대한민국 책의 도시 1호가 군포죠, 이제. 그렇게 돼서 군포가 이제 명실공히 책의 도시로 태어나게 됐는데요. 2호가 인천이고 금년에 3호가 강릉이 됐는데 계속 늘어날 거거든요. 근데 군포가 책의 수도였는데 그러면 비슷비슷하게 가지면은 이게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아예 책나라 군포를 선포를 하게 됐습니다.
네. 도시를 넘어서서. 네.
역시 그 책의 나라 대왕님답게 <laughs> 예, 이 독서 대전도 성과를 이루셨고 또 최근에는 뭐 읽는 것만이 아니고 그동안 우리 한국 문학사에 대한 어떤 메카를 만들기 위해서 국립 한국문학관 유치하시려고 노력을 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사실 이게 중단이 됐죠?
네.
어떻게 된 건가요, 이게?
우리 군포에서는 정부에서 그런 걸 하기 이전에 우리 군포에다가 국립문학관을 유치를 하자 하는 이런 그 뜻있는 사람들의 모임이 만들어져서 추진을 하면서 정부에다가 제안을 하고 국립문학관을 하나 정부에서 좀 하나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제안까지 했거든요.
네.
했는데 늦게나마 정부에서 이제 이 국립문학관을 설립을 하겠다고 공모를 시작을 했어요.
네.
네.
전국에 있는 지자체들이 너무 경쟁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부에서 그냥 중단을 해버렸습니다.
그냥 과열됐다고 중단을 시킨 거군요.
예, 중단을 했는데 가장 그 수도권에서 교통이 가장 좋고, 그리고 여기서 서울에 이제 사당동에 있는 예술의 전당이 있고, 과천에 가면은 그 현대미술관이 다 국립인데 전부 다 군포의 국립문학관이 오면은 문화 벨트가 1시간 거리 안에서 다 형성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군포에 오는 게 딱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시장님께서는 뭐 이 좀 책만 좋아하시는 게 아니고 또 기업에 대한 애정도 남다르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우리 군포 지역에서는 대부분이 이제 중소기업이죠.
그렇죠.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을 너무 많이 하신다는 얘기도 많던데요.
1,500여 개 기업이 군포에 있는데요.
네.
어떤 기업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렇게 쉬운 일은 좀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정부에서 그나마 군포에 있던 대기업들을 지방으로 다 이전을 시키고 공단 자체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첨단 기술을 연구하는 어떤 연구소와 관련이 있는 기업들이 군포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 군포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과 이미 와 있는 것들이 합쳐지면은 박사급 고급 인력들이 아마 군포에 아마 집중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에 맞춰서 지금 현재 교통이 군포가 굉장히 좋다가 보니까 동군포 IC 옆에 첨단 산업단지를 지금 조성을 하고 있어요.
네네.
여러 가지 좋은 지리적인 여건 때문에 분양이 다 완료되고 조성공사가 차질 없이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쯤이면은 기업들이 입주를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럼 거기에 맞추어서 이 산업진흥원을 설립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기업을 도와주고 지원하는 모든 기관들이 한 군데 입주를 해서 창업에서부터 일자리, 교육, 마케팅까지 기업이 필요로 한 모든 것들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정말 군포에 가면은 기업하기 좋다.
네.
기업들이 서로 오고 싶어하는 뭐 이런 도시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예, 군포, 책의 나라 군포. 다음으로 또 이제 또 이 첨단 산업단지가 모여있는 군포가 되겠군요.
민선 6기 총 66개의 공약을 세우셨습니다. 지금 임기가 2년이 좀 넘었는데요. 절반 이상이 된 거죠. 얼마나 좀 이루셨나요?
지금 그 90% 가깝게 완수했다고 보면 됩니다.
네.
90%.
예, 거의 다 이루어졌고요.
네.
처음부터 이때 공약을 무리하게 뭐 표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저는 공약을 하지 않았고요. 왜냐면은 필요한 거 정말로, 그리고 실현 가능한 거, 이런 위주로 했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차질 없이 진행이 잘 되어 왔고요.
네.
더 중요한 것은 오히려 공약을 안 했지만 정말 절실하게 필요한 어떤 시민들에게 와닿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불편함을 적극적으로 해소시키고 또 공약하고 관계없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은 뭔가 해나가는 이런 쪽으로 예, 일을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도 이제 그렇게 갈 거기 때문에 저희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예, 걱정이 없습니다.
네.
많은 일들을 또 많이 하셔야 되고 앞으로 하실 일도 많으리라 봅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다가 그 하실 일도 많았겠지만 그동안 해오신 공약 중에서 정말 이거는 내가 기억에 많이 남는다, 정말 이건 내가 잘했다 하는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다고 하면은 예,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제가 많은 일들을 해오면서 예, 정치적으로나 혹은 집단적으로 정말 반대에 부딪혀서 힘든 기억이 너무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군포를 위해서 꼭 해야 되는 거다 이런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예, 그것을 결국은 거의 만들어냈어요. 이 초막골 공원을 내가 14년 만에 했다고 했잖아요.
네.
이게 가능한 겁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군포에 반대에 부딪히고 힘들었던 부분들을 이루어 놓고 나면은 그게 군포의 명소가 됐습니다. 군포의 명소가 굉장히 많은 이유는 그런 반대에 부딪힌 일이 많아서 그랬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정말입니다. 그 자체가 군포의 삶의 질을 이렇게 높여왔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게 한 길로 이렇게 추진을 하시는 데는 좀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특히 또 직원분들의 도움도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공무원들이 일 다 한 거죠. 이런 <laughs> 시장이 일 하는 게 아니죠. 근데 중요한 것은 공무원들이 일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고 일을 하게 해주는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
예, 외부에서 이게는 뭐 바람이라고들 표현을 하는데 그런 걸 제가 막아주고 소신껏 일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울타리를 만들어주시고.
예, 일하다가 문제가 생기고 잘못된 건 내가 다 책임진다. 예, 소신껏 해라.
네.
시장이 혹시 시키더라도 옳지 않다고 판단되면 그건 절대로 하지 말아라. 시장이 시켰다고 해서 옳지 않은데 했다? 나중에 내가 알면 그 용서 안 하겠다. 시장이 시켜도 옳지 않은 일은 하지 말아라. 그 대신에 옳다고 생각되면 누가 뭐라고 그래도 그냥 해라. 그 문제는 내가 책임지겠다. 이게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고 모든 일은 우리 공무원들이 다 한 거예요.
이 시장님이 지시를 했는데 우리 직원이 아 이건 아닌데 하면서 거부를 했어요. 인사 불이익 같은 거 없을까요?
합니다. 아, 절대 없죠. 그런 친구는 내가 오히려 불러서 칭찬해주고,
그만큼 용기를 줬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오늘 몰래 온 손님입니다, 시장님.
예?
시장님 뵙겠다고 오셨어요.
군포에서 오셨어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직원이시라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시장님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우리 직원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아유, 미안합니다.
미안하셔야 되겠네. <laughs>
국내동 주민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신규 직원 이보경입니다.
아. 그러니까 본청 근무자가 아니다 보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예.
네.
얼굴을 익힐 수 없었겠.
아니요. 이 결제를 전부 전자결제로 하잖아요.
네네.
네.
아.
신규 직원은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임용할 때 그때 보고 나면은 거의 이제 잘 못 보고요. 갈아입고 밖에서 이렇게 다니면은 인사 안 하면은 사실 모르는 경우 솔직히 허다합니다.
그러게요. 네.
정말이에요.
<laughs>
그게 예, 그런 게 좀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저기 우리 뭐 신규 직원이시잖아요.
예.
좋은 거예요? 군포시도 일하는 게?
그럼요. 군포시에서 일하는 게 훨씬 더 좋은데요.
음, 음,
뭐 이 직장 생활도 나름 뿌듯하고 하지만 저희 군포시에서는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시민들이 더 행복할 수 있도록 하니까 그런 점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시장님이랑 입을 맞추신 것 같아가지고 거의.
<laughs> 짜고 오신 거
<laughs>
열심히
아니죠?
네.
열심히 일해주니까
<laughs>
<laughs>
네.
또 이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laughs> 네. 또 이렇게 시장님 이렇게 뵐 일이 많지가 않은데 기회가 흔치 않은 기회잖아요.
네, 맞아요. 네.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다 하고 가세요.
저희 오늘 국내동 주민센터 회식하는 건가요? <laughs> 시장님.
네, 시장님 들으셨죠, 지금? 회식 정말 달라 그러잖아요, 지금.
지금 오늘부터 영란법이 발효가 돼서 저는 확인 좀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네.
네, 또 다른 질문 없습니까? 또 다른 뭐 부탁?
부탁?
네.
근데 지금 질문을 꼭 나쁜 거가 없는데 나쁜 거를 꼭 찾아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재미를 위해서요, 시장님. 저희.
직업이 그렇다 보니까 계속 찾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너무나 이런 질문을 드려도 우리 정말 우리 직원분이 뭐 당당하게 또 예, 좋은 얘기만 하네요.
그럼요.
네. 캐도캐도 안 나오네요.
언제든지
네.
네.
평소에도 와서 얘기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그리고 시간이 잘 안 되고 그러면은 뭐 카톡으로 나한테 보내는 직원들도 많고,
오늘 이렇게 네, 나오셨는데 어떻게 좀 가까워진 것 같으세요?
예. 네. <laughs> 한층 더 가까워진 기분이 들어요.
<laughs>
나도 이제 우리 주민센터에 근무하고 있다는 걸 이제 기억을 하도록
네, 우리 네.
예, 감사합니다.
하죠.
네, 우리 보경 씨도 좀 든든하실 것 같고요.
네.
또 시장님도 이렇게 직원분 뵈니까 더 든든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네, 군포하면은 봄에는 철쭉, 또 가을에는 책축제가 있고요. 여름이랑 겨울에는 썰매장이나 캠핑장이 굉장히 인기입니다. 이렇게 사계절 축제가 가능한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축제 사업을 어떻게 좀 관광산업이랑 연결시켜서 좀 발전시킬 만한 그런 방안도 갖고 계신가요?
인위적으로 관광산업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하면 실패합니다. 그거는요. 그리고 우리 군포는 아까 이미 말씀을 조금 드렸습니다마는 그 안에 이제 철쭉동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외형적인 어떤 이런 아름다움, 그 속에 살고 있는 시민들은 이 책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마음속은 더 아름다운, 이렇게 해서 이미 평가가 뭐 작년에 나온 걸로 보면은 살기 좋은 도시 2위의 평가를 받았잖아요. 근데 앞으로 전국에서 제일 살기 좋은 도시가 군포다. 이렇게 하면서 삶의 질을 높여가는 어떤 주변의 다양한 어떤 이런 환경들이 너무 좋다. 이렇게 됐을 때 다른 데 있는 시민들이 그 삶의 질을 보러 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아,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살기 좋은 곳인가? 이 궁금하잖아요, 사람이. 그러면 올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게 이 자체가 곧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삶의 질이 높아졌다. 삶의 질이 높아지고 그것이 어떤 그 힘이었을까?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아마 그게 문화의 힘 아니었을까요?
그걸 당연하죠.
그러니까 앞으로 이 군포시의 문화 경쟁력은 어떻게 좀 더 나아질 것으로 보이시는지.
그리고 이게 문화는 이제 이 하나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요즘 시대는.
일상이고.
그러니까 어떤 삶의 질하고 직결되어 있는 게 그 문화의 어떤 수준이 어느 정도 가 있느냐 하고도 굉장히 연결이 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해서 우리 군포에서는 이제 지향하고 있는 방향이 문화예술의 도시이지만 다양하게 추진되고 있는 게 많이 있는데, 시간이 일터에서 돌아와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들, 이런 것들을 다양한 취향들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게 다 이렇게 뭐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군포에 마련이 되지고, 그래서 군포에 지금 현재 이 구체화되지 않아서 그러는 건데, 지금 창작촌이 만들어지고 있는 이유가 그 글을 쓰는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독자적인 어떤 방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 좋은 환경 속에서 그분들이 여기 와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게 이 창작촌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만들어지면은 우리 군포에 있는 문인들은 물론이고 외부에 있는 문인들도 군포에 와가지고 창작 활동을 하고 싶다. 그렇게 하면은 그걸 배려를 해서 여기 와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드리고 이렇게 해나갈 계획을 추진하고 있고요.
예.
길게 이렇게 계획되어 있는 것을 다 말씀드리면은 아직 하지도 않은 걸 말로 하는 거가 되니까 제가 그런 걸 제일 좀 잘 싫어하는데 현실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우리 시장님 말씀을 듣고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군포, 그게 바로 이렇게 문화의 어떤 자부심이 강해서가 아닌가 싶으네요.
그렇죠. 문화의 힘이라고 보면은 됩니다.
네.
네. 시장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요. 뭐 직원분들께도 그랬지만 어떤 군포의 든든한 울타리가 돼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당연히 제가 울타리가 돼야죠.
네, 당연한 건데 정말 저까지 든든해지는, 군포 주민이 아닌데도 든든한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네, 든든합니다.
아, 그래요? 다행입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처음 시장이 되셨을 때 민선 2기 때와 지금과 시장님에게 개인적인 어떤 변화가 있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요?
네.
저 개인적인 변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처음 시장 됐을 때, 2기의 시장이 됐을 때 저 깜짝 놀랐어요. 전 뭐 모든 게 부족한 저를 시민들이 어떻게 해서 나보고 시정을 맡겼을까. 이게 그냥 처음에는 조금 어리둥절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네.
그래서 좋다. 내가 하여튼 군포 시민들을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내가 던질 거다. 이렇게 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시작을 했고 일을 했고요.
네.
했는데 그게 이제 제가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계속 제가 하잖아요. 이거는 저에 대한 어떤 신뢰를 그만큼 믿음을 준다는 얘기거든요. 나 이분들한테 내가 모든 걸 다 바쳐도 좋다 이런 마음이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우리 군포 시민들에게 보답한다는 이런 마음으로 저는 일합니다. 하여튼 앞으로 끝날 때까지도 정말 내가 다 그렇게 해도 이 보답을 다 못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 민선 2기 때 처음 가지셨던 그 초심을 계속 이어오고 계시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죠. 그게 변하면 안 되죠.
예, 시장님은 변하지 않으셨지만 군포시는 많이 변했습니다.
그렇죠.
그죠?
변하게 하는 게 저의 일이었거든요.
그렇죠. 예. 가장 크게 변한 게 어떤 걸까요?
여기 왔을 때 제가 시작하기 직전에는 이 소각장 때문에 전국에 군포가 3번이 알려졌죠. 3번으로.
산본이라는 신도시는 사람 살 곳이 못 되는구나 이렇게 알려져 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제가 시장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군포에 살고 있는 시민이 다른 데 살고 있는 친구가 너 어디 사니? 그 물으면은 여기 산본 산다는 게 창피해가지고 안양 산다고 얘기할 정도로 뭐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제 거꾸로 뭐 딴 데 사는 사람들이 너 어디 사니? 그러면 군포 산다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게 엄청난 어떤 변화가 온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가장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아까 임기 마치면 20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예.
그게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 군포가 시장님께는 어떤 의미인가요?
딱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제 인생의 역정입니다. 역정. 전이 아니고
역정?
네.
역정. 나 삶의 현장이기도 하고요.
네.
아주 간략하게 정말 우리 시장님의 인생을 다 군포에 난 묻겠다, 묻고 있다
<laughs> 정말 한마디로. <laughs>
나 평생의 삶이 군포에 다 있는 거죠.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이 카메라 울렁증도 계셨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거짓말이셨던 것 같고요.
많이 떨렸습니다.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티도 안 납니다, 시장님. 네.
오늘 어떠셨어요?
아니요. 예, 많이 떨렸어요. 진짜 제일 이게 카메라만 없이 얘기하면 제 얘기 되게 잘하거든요. 근데 카메라만 갖다 대면은 이게 잘 안 돼요.
<laughs> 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저희 입장에서는 거짓말 같습니다, 시장님. <laughs>
네, 고맙습니다. 진짜 말씀해서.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시장님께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
네. 그다음에 이게 빈 편지지예요. 네, 여기에 시장님 본인에게 쓰시는 편지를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 해서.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소망합니다.